자, 씨엠티엑스죠. 네, 수요예측 공시됐고요. 네, 확약이 역시나 많아요. 칠십일 점 칠 퍼센트. 어, 공모가는 밴드 상단이고요. 음, 월요일 화요일 청약이다 보니까 네, 환불 이틀이죠. 유리하죠. 네, 육만 오백 원이고 공모 규모는 네, 육백오억입니다. 어, 일반 투자자 배정 주식수가 이십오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십이만 오천 주죠. 추첨이죠. 이번엔 받을 수 있으려나? 육만 오백 원이면은 꼭 받아야 되는데 <laughs> 지난번에 어, 세나 하나도 못 받았죠. 음, 경쟁률은 칠백오십육이고요. 음, 미확약이 백육십이고, 네, 확약 전체 물량이 오, 오백육십칠입니다. 계산해보니까 칠십일 점 칠 퍼센트 굉장히 높은 확약이죠. 이 정도면 뭐 구십 퍼센트 근처까지도 나올 수 있고요. 음, 미래에셋이고, 어, 최소 청약은 네, 이십 주고요. 일반 한도 만 이천오백 주고, 우대그룹 이만 오천 주고. 음, 월요일 화요일이, 화요일이 네, 씨엠티엑스고요. 어, 십일일, 십이일이 비츠로 넥스텍입니다. 비츠로는 우주 관련이죠. 네, 우주는 안 되는 징크스가 있는데, 뭐 이전 상장 때문에 반도체 관련 소모성 부품이니까 씨엠티엑스로 반도체 전방산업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쪽으로 다 가겠죠. 음, 십이만 오천 주인데 균등이 이십 퍼센트? 균등 확률이 한 이십 퍼센트 내외일 듯 보여지고요. 음, 비례는 일억당 한 주에서 두 주겠죠. 두 주 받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월요일 화요일 청약이다 보니까 청약 자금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두 주 받기가 쉽지 않을 텐데 십이만 원. 네, 두 주 받았으면 좋겠죠. <laughs> 네. 음, 공모주 분위기가 좋을 때는, 어, 기업 분석이나 이런 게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. 시장 상황만 좋으면은 따라가기 때문에, 어, 당분간은 계속 좀 좋은 상황을 네, 보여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다는 데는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